건강한 노년을 위한 열다섯 가지. 일. 화를 내지 말자. 흥분할 때마다 수십만 개의 뇌세포가 사라집니다. 이. 좋은 물을 많이 마셔라. 몸도 마음도 머리도 육체도 맑아집니다. 삼. 성격을 바꿔라. 낙천적인 사람은 치매에 걸리지 않습니다. 사. 뇌에 좋은 음식을 섭취하라. 호두, 잣, 토마토 등 뇌에 좋은 음식만 섭취하라. 뇌가 젊어야 육체도 젊어집니다. 오. 콩으로 만든 음식을 많이 먹자. 콩은 뇌에 좋은 영양물질이 많고 육지에서 나오는 단백질 덩어리입니다. 육. 계란은 많이 먹어라. 콜레스테롤 따위 신경 쓰지 말라. 노른자에 콜레스테롤이 많다는 학설은 폐기된 학설입니다. 계란만큼 완전한 식품은 없습니다. 칠. 멸치를 자주 먹어라. 멸치는 보약입니다. 뼈와 피에 좋은 보약이니 식탁 위에 두고 자주 먹으면 좋습니다. 팔. 치아가 망가지면 바로 고쳐라. 이가 없으면 치매가 빨리 옵니다. 하늘이 준 오복 중에 하나입니다. 구. 호두를 굴려라. 호두를 주머니에 넣고 다니며 자주 굴리기를 하라. 치매에도 좋고 혀를 자극해 온몸이 따뜻하게 해줍니다. 십. 손을 많이 써라. 화가와 글 쓰는 사람에게 치매가 없습니다. 십일. 가운데 손가락을 자주 마찰하라. 뇌에 올라가는 혈을 자극해서 뇌가 즉각 반응합니다. 십이. 손을 뜨거울 때까지 비벼라. 그 손으로 온몸을 마찰하라. 피부도 좋아지고 건강에 최고입니다. 십삼. 집 앞을 쓸어라. 청소도 되고 운동도 됩니다. 십사. 뜨겁게 사랑하라. 사랑이 뜨거우면 마음도 젊어지고 치매는 사라집니다. 십오. 짜증을 내지 마라. 짜증을 내면 체질이 산성으로 바뀝니다. 절대 짜증을 내선 안 됩니다. 산성 체질은 종합병원으로 가는 지름길입니다.